예, 파트 해볼까요? TV displayed footage. TV가 보여주었다. Footage 영상을 Democrats ing 뭐뭐 하는 민주당 사람들의 영상을 보여주는데 speaking on prior shutdowns. 이전의 셧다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outside House Speaker Mike Johnson's office. 그러니까 하원 의장 마이크 존슨 사무실 밖에서 on Wednesday 수요일 날이요. 사무실 밖에서 설치된 아마 TV가 지난번 그런 셧다운에서 발언하는 대충 그 윤곽으로 보면 뉴욕주의 이제 척 슈머 지금 현재 minority leader예요. 그 양반 사진 같은데 뭐 별 의미는 없고요. But for other Democrats, 그러나 다른 민주당 사람들한테는요, that isn't enough. 그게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아까 뉴햄프셔주의 여성 상원 의원에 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굉장히 타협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다른 민주당 사람들, 다른 민주당 상원 의원들 말이에요. 여기서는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거죠. There has to be something enforceable. Enforceable, 집행 가능한. 집행 가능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라고 Senator Pete Welch, Democrat Vermont, 버몬트주의 상원 의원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Emphasizing that 이하를 강조하면서 Republican colleagues would have to uphold their end. 예, 공화당 동료들이, 공화당 즉 상원 의원들이 would have to uphold, 계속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Uphold their end. 예, 그들의 끝을, 예, 그들의 끝 하면 그들의 뭐 목적 그런 거 아닌가요? 그들의 목적을 계속 유지해야만 될 것이다. 네, 이 민주당 사람이 발언을 하는데 would have to uphold their end. 이건 뭐예요? Uphold their end는요? 왜 이게 무슨 말이죠? 공화당 동료들이 would have to 뭐뭐 해야만 할 거다. Uphold는 유지하는 건데 유지하는 거예요. Their end는 그들의 결국 목표죠. 목표를 계속 유지해야만 할 것이다. 왜 할 것이다 라고 해야 한다라고 의무를 나타내죠. 왜? 아, 여기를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왜 이 모양으로 말을 하는지 이게요. 예, 조금 시간이 걸릴 텐데, 예, 그래도 이거를 그냥 넘길 수는 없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예, 예, 아, 지금 들어와 있네요. 예, 그것이, 아, 이 사진 보니까 금방 여기 알 수 있네요. 여기를, 여기입니다. Sorry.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 구절을 빼버렸네요. 피터 웰치 본문하고 좀 달라졌, 아, 가지고 온 거하고 좀 달라졌는데 좀 달라져 버렸네요. 예, 오케이. 그러면 거기를 무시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다음에요. Lawmakers say, 의원들은 말합니다. Any deal would almost certainly require Trump's endorsement. 어떠한 합의라도 거의 확실하게, almost certainly, 거의 확실하게 트럼프의 endorsement는 approval이나 마찬가지입니다. Endorsement의 지지요. 지지 또는 뭐 승인을 필요로 할 것이다. And it isn't clear where he stands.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즉 트럼프 대통령의 현 입장이 무엇인지가 불분명하다는 거죠. 현 입장이라는 말이죠. Where he stands가. 슈머 has said, 뉴욕주 민주당 상원 의원이 뭐라고 말했냐면 the president seemed to be surprised. 대통령이 놀란 것처럼 보인다요. When Democrats presented him with, 민주당 사람들이 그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엇을 제시했을 때, their concerns, 자신들의 우려를 제시했을 때, about the expiration of ACA tax credits, ACA의 조세 감면 혜택에 관한 기간 연장이요. 기간 연장, 그다음에 tax credit 조세 감면 혜택이면 조세 혜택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을 때, and warned Trump, 그리고 슈머가요, 트럼프한테 경고했습니다. The resulting premium hikes, 그 금년 그로 인한이라는 말은 지금 resulting은 어디서 하는 거냐면 금년 연말에 ACA의 보조금 그 지급 기간이 끝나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로 인한 premium hikes 하면 이 프리미엄이 보험이니까 지금 보험료를 말하죠. 그로 인한 의료보험료 증가가요. would harm his supporters. 자신의 지지자들, 트럼프의 지지자들한테 해를 끼칠 거다 이겁니다. In red states. 공화당 주에서요. At their White House meeting this week. 언제 이 슈머가, 척 슈머가 트럼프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거냐면 그들의 백악관, 이번 주 백악관 미팅에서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척 슈머 측이 주장을 하는 겁니다. Some moderate House Republicans, 일부 온건파 하원의 공화당 의원들은 have proposed, 제안했습니다. Year-long extension, 1년짜리 기간 연장이요. of the 이 보조금 Until after the midterm elections. 그래서 내년에 2020년 11월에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midterm election. 그 선거 후에 예, 보조금 예, 그때까지 연장하자는 겁니다. 이거 내년 이거 midterm elections에 지금 예를 들면요, 공화당 쪽에서 이거 내년 연말까지 기간 연장 안 하면요, 내년 중간 선거에서 민주당이 고전을 하게 돼요. 그것도 관철 못 시키니 하고요. Hardliners in the House Freedom Caucus, 하원의 Freedom Caucus라는 이 단체가 있는데 이때 caucus라는 말은 의원 조직을 말해요. House Freedom Caucus 하면 다분히 민주당 쪽 냄새가 나죠. 민주당 쪽 그 의원 그 단체에 있는 강경파들 have made it clear, 그 다음 같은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it은 가짜 목적어, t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 that 이하를 분명히 했는데 they would oppose, 반대할 거다 이거죠. Any deal, 어떠한 합의라도 that increase spending, 지출을 증가시키는, 지출은 또 못하게, 지출은 또 늘리지 못하게 합니다. 이거 ACA에 대한 보조금은 기간 연장해서 지출을 늘리게 하고 그냥 전반적으로 지출을 늘리는 어떠한 합의도 자기들은 반대하겠다는 겁니다. They signal, 그들은 시사했는데, 시사하다. House Speaker Mike Johnson, 하원 의장 마이크 존슨, Republican Louisiana, would be risking the gavel, would be risking the gavel. Gavel은 이제 두드리는 거죠. 의사봉이요. 의사봉을 리스크할 거다. 아, 그렇게도 쓰네요. 리스크는 어떤 위험을 무릅쓰는데 의사봉 리스크를 감수할 것이다. If he brought such a measure to the floor. 만약에 그가요, 이 하원 의장이 이러한 제안을, 이런 경우에 measure는 조치가 아니고 제안입니다. 제안을, floor라는 말은 여기서 바닥이 아니고 여기 하원이라는 말이죠. 하원에 이러한 제안을, 말하자면 이제 법안이죠. 법안을 가지고 온다면 이 risk the gavel은 아마 의원들 하는 말로 이 의사봉을 과감히 두들겨 버릴 거라는 겁니다. 자, 과감히요. 찬성하는 말을. It will not be career enhancing. 그것은요, career enhancing이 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커리어를, 그러니까 여기서 커리어는 이제 하원 의장의 커리어를요, 강화하는 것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 House Freedom Caucus Chair Andy Harris, Republican Maryland. 아, 그래요. House Freedom Caucus가 공화당이네요. 여기 지금 보면요. 메릴랜드의 공화당. 아, 이거요. Freedom Caucus의 의장이 지금 앤디 해리스인데, in a recent 최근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을 했네요. Freedom Caucus가 예, 민주당이 아니고 공화당이네요. 예, 공화당이, 예, 그래서 공화당이 지출을 늘리는 거예요. 강경파들은 지출을 늘리지 말라는 거죠. Budget deficit, 예산 적자 때문에.
예, 그래서 하여튼 the last two people who tried that, 예, 그것을 시도했던 마지막 두 사람이 have other jobs, 다른 일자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시도했던 다른 전직 두 명의 하원 의장들이 지금 쫓겨났다는 의미예요. 그것을 시도하다가 지금 쫓겨나서 다른 일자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Congressional Democratic leaders, 의회의 민주당 지도자들은 aren't confident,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Johnson will put any deal on subsidies. 존슨이 will put any deal on subsidy, 이 보조금에 대한 어떠한 타협안이라도 put up for a vote, 투표에 붙일 것이라고 확신하지 못하고 있어요. Put up for가 투표에 붙이다겠죠. Subsidies에 대한 이 보조금에 대한 어떤 합의안도 투표에 붙이지 않을, 붙일 것이라고 확신을 못하고 있어요. According to a person familiar with their thinking. 민주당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익숙한 어떤 한 사람에 따르면 그렇다 이거죠. They see the speaker, 그들은요 뭐라고 인식하냐면 the speaker, 이 하원 의장이 due to his job insecurity, 그의 그 일자리 그런 불안정성 때문에 하원 의장 자리가 지금 예, 간당간당 한다는 말입니다. 하원 의장의 이 job이 하원 의장 직책의 불안정성 때문에 이 하원 의장을 뭐라고 인식하느냐면 the primary obstacle to the 합의안의 제1의 장애물로 인식하고 있어요. 장애물로. But they also believed, 그러나 그들은 또한 믿습니다. Trump could decide at any moment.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순간이라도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To back a deal, 어떤 합의안을 지지하기로 back support란 말이죠. And tell conservatives, 그리고 보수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to support, 그것을 지지하세요 라고요. And the standoff would be over. 그리고 이 대치 상태가 끝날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Senate Democrats have largely remained united. 이거 민주당 상원 의원들은 대부분 통일된 상태, 의견 통일된 상태로 그동안에 계속해서 남아왔습니다. 그런 상태로 있어 왔어요. But the White House and Congressional Republicans are counting on centrists. 근데 백악관하고 공화당 의원들은요, count on, 의존하는 거죠. 누구한테 기대고 있느냐 하면 기대다, 의존하다, centrist, 중도파들한테 to crack in the coming days. 앞으로 며칠 동안에 crack. Crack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태도를 바꾸는 걸 말하죠. 뭐 깨지는 거니까 태도를 바꿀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And deliver the votes, 그리고 이 표를 갖다 줄 것으로 the GOP needs, 공화당이 필요로 하는 표를 갖다 줄 것으로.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냐면 to pass the stopgap bill, 그들의 임시 조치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Stopgap bill은요, 임시 변통법입니다. 우선요, 예산이 우선 있어야 뭐 공원에 화장실이라도 이제 문을 열지 않아요. 지금은 화장실 문도 꼭꼭 잠궈놔야 돼요.
Stopgap bill을요, 임시 그 변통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임시 bill funding, bill sorry, 그 다음에 funding은 현재 분사로 이것을 꾸미는 건데요. The government through November 21st, 예, through는 until이란 말이죠. 11월 21일까지, 이때까지 그러니까 뭐 대충 2개월 된, 2개월, 거의 3개월쯤 되는 거죠. 거의 3개월 동안 정확하게는 100일, 100일이겠죠. 100일일 겁니다. 10월 초부터 하면. 저부터 정부를 자금 지원하는 정부가 일단 연방정부가 돌아가게끔 자금 지원하는 그 stopgap bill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다음에 Capitol Police Officers inside the near empty Saturday hall. 의사당의 경찰관들의 모습인데요. 경찰관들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는데 의사당에 inside the near empty Saturday hall, statuary hall, 거의 비어있는 statuary hall 안에 경찰관들의 모습입니다. At the U.S. Capitol on Wednesday, 수요일 날 어제 그 미국 의사당에 있는 statuary hall 안에서 경찰관들, 의사당 경찰관들의 모습이고요. Three centrist members of the Democratic Caucus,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 중에 세 명의 중도파 의원들이 voted with Republicans on Tuesday night, 화요일 날 밤에 공화당 사람들하고 똑같이 표를 던졌는데요. To try to avert a shutdown, avert 피하다죠. 이 셧다운을 피하기 위해서요. But Republicans would need at least five more Democratic defectors. 그러나 공화당 사람들이 필요로 할 거다. 적어도 다섯 명의 추가적인 다섯 명의 민주당 defectors 하면 그 이탈자죠. 이탈자를 필요로 할 겁니다. To reach the 60 votes, 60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needed 요구되어지는 under the Senate's filibuster rule, 이게 상원의 필리버스터 규칙에 의거하여 필요로 해주는 미국의 이 필리버스터 룰이요. 이것을 깨뜨리려면 60표의 찬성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과반 가지고는 안 됩니다. Thune plans to hold repeated votes. 순이 공화당의 상원 원내대표죠. 공화당 원내대표가 hold repeated votes, 예, 반복적인 투표를 행할 계획이다 이거죠. 반복적으로. 부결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요. On the GOP's bill, 이 공화당의 법안에 대해서 법안이지요. Into the weekend 하면 어느 안으로 들어서서까지입니다. 주말에 들어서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날까지요. To squeeze the centrists, 중도파들을 계속 압박하기 위해서, squeeze를 쥐어짜는 거니까 중도파들을 압박하기 위해서. Chuck Schumer at the behest of a bunch of liberal far-left activist groups, at the behest 라는 건 at the request라는 말이에요. 요구에 의해서.
척 슈머, 이 민주당 원내대표가요. 이 양반이 bunch of 몇몇 그 진보적인 극좌의 활동가 단체들에 의해서 그 요구에 의해서 has walked his Democrat colleagues into 자신의 이 민주당 의원들을 어느 안으로 몰아넣었다는 겁니다. Walked into 무슨 양떼들을요. 양떼들을 몰아넣듯이 into a boxed canyon, 그 박스된 사각의 그 canyon, 사각의 그런 계곡 속으로 집어넣었다는 거죠. Thune said. 아, 그러니까 그 궁지로 몰아넣었다 이 말인데요. 그 민주당 동료들을 boxed canyon으로 사각의 계곡 안으로 몰아넣어가지고 거기서 도망치지 못하게 막아놨다는 겁니다. There's no way out. 탈출구가 없어요. Folks, 여러분, there's no way out. 탈출구가 없다 이거죠. Senator Angus King, Independent Maine, 상원이 지금 그 무소속이 두 명인데 버니 샌더스하고 그다음에 앵거스 킹이 두 사람이 이제 무소속입니다. Independent. 이 I라는 것은 무소속이라는 말이에요. Independent니까요. 이 양반이 이제 메인주에 예, 이거 이 상원 의원 who voted with Republican 공화당하고 표를 같이 했어요. 투표를요. On Tuesday night 화요일 날 밤에 and another attempt 수요일 날 또 다른 시도에서도 또 공화당 편을 들었던 사람인데 뭐라고 말했냐면 things would become clearer. 상황이 좀 더 분명해질 거다. 선명해질 거다. In the next few 앞으로 3, 4일 이내에 3, 4일 후에요. 3, 4일 후에입니다. When 그때에 lawmakers see 의원들이 인식하게 됩니다. 그때는요. How the administration is actually going to handle a shutdown. 어떻게 현 행정부가 다룰 거냐, 다루다 셧다운을 다루게 실제로 다루게 될 것인지 어떻게 다룰 참인지 의원들이 인식하게 될 거다. And that will determine, I think, 내 생각에는 그것이 결정을 해줄 거다요. How people are reacting. 어떻게 상원 의원들이 반응을 나타내는지를 결정을 해줄 거다. The White House has portrayed Democrats as obstinate. 아, 백악관은요, 이 민주당 사람들을 어떻게 묘사했느냐 하면 obstinate, 고집이 센 형용사고요. 고집이 세고 and 고집이 센 인간들로 했고 그렇게 묘사하면서 and accused them of ing 그리고 그들을 뭐뭐 한다라고 비난했죠. 백악관이 making extreme spending demands 극단적 지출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Trump and congressional allies have repeatedly said 트럼프하고 의회의 동지들이 반복적으로 그동안에 주장을 해왔습니다. Democrats are fighting. 그 민주당 사람들이 싸우고 있는데 왜 싸우는지 알아? To protect funding for illegal immigrants.
예, 불법 이주자들을 위한 자금 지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A claim, 그런데 동격명사로 이것은 어떤 주장이냐 하면 Democrats call dishonest. 민주당 사람들은요, 이 주장을 뭐라고 부르냐면 dishonest, 부정직한 거, 솔직하지 못한 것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Unauthorized immigrants aren't eligible for ACA benefits. 왜냐하면요, 허가받지 않은 이민자들, 즉 불법 이민자들은요, 자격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자격이 없어요. ACA의 혜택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Some federal dollars go toward emergency Medicaid coverage. 일부 연방 자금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냐면 어느 쪽으로? Emergency Medicaid coverage. 임시 또는 뭐 응급 Medicaid 그 부보라고 그러죠. 보험에서 커버를 해주는 겁니다. 메디케이드 의료보험 커버해주는 것을 그쪽으로 간다 이거죠. 그쪽으로 예산이 집행된다는 겁니다. For migrants without legal status. 법적 신분이 없는 그 이주자들한테요. 이주자들한테 Medicaid coverage를 하기 위해서 간다는 겁니다. 즉 일부 의료보험이 우리 같으면 의료보험이 그런 불법 체류자한테 간다는 거예요. 지급이 된다는 겁니다. The Republican tax law lowered the federal match percentage. 그런데 공화당의 세법이, 세금 관련 법안이요. lower, 낮추었어요. 연방정부의 match percentage, 연방정부의 match percentage를 이 퍼센테이지를요. match percentage는 그거 아시죠? Match percentage, matching fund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회사에서 matching fund요. 아, 이거 누가 뭐뭐 하면 그만큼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게 match percentage를 낮췄다는 겁니다. That states can receive, 주가 각 주가 받을 수 있는 for the 이러한 서비스에 대해서 주가 받을 수 있는. 그리고 Democrats proposal will reverse that change. 그리고 민주당의 제안은요, 이 변화를요, 도로 복원시킬 것이라는 겁니다. 복원시키게 될 것이다. The ACA is a fraught issue. ACA는요, 아주 힘든 이슈입니다. 아주 fraught issue. Fraud issue 하면 원래 fraud이 그러니까 뭐 말썽 많은, 잠깐만요. Fraud. Fraud이 정확한 뜻이 다툼의 대상이 된 뭐 그런 뜻일 텐데 fraud이 fraught 하면요. Fraught 하면 좋지 않은 것 투성이, 걱정스러운 fraught, 좋지 않은 것들이 투성인. Fraught with는 무엇을 가득 차는 건데 그러지 않으면은 fraught, 걱정스러운, 걱정스러운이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 이건데요. 예, 그래서 ACA는 이제 걱정스러운 이슈다. For 공화당 사람들한테. 그 both 예, 공화당 사람들은 둘 다를 반대했다는 거네요. 반대했지요. The initial law, 원래의 법도 반대하고 and extra subsidy, 그리고 추가적인 보조금도 반대하고요.
예, First passed by Democrats in 2021. 맨 처음에 민주당 사람들이 통과가 되는데 이 법안이 2021년에 fueled by the subsidies that made plans for far cheaper. 아, 이거요. 이 보조금에 의해서 그 기름이 부어졌다는 겁니다. 아, 이 보조금은 that made plans far cheaper. The plan이라고 하는 게 낫겠고요. 아, 이 보조금이 그 플랜들을 훨씬 더 싸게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이 특정 케이스를 말하죠. 일반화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플랜 또는 plans를 훨씬 더 저렴하게 만들어준 게 바로 이 보조금인데 보조금에 의해서 그 기름이 부어져 가지고 the number of people enrolled in ACA coverage, 이 ACA의 보험 부보에 등록된 사람 숫자가요 has more than double, 2배 이상 증가했다는 겁니다. 2배 이상 증가했다. Since 2021 이래로. 그런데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분사구문을 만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기름이 부어진 대상이 숫자가 될 수 있느냐? 안 돼요. 분사구라는 것은 대원칙이 뭐냐면 분사구의 주어와 이 주절의 주어가 같아야 돼요. 예, 기름이 부어진 게 뭐냐? 기름이 부어진 숫자라고요? 숫자에다 기름 부어진 건 아니죠. 그래서 예, 이거 원래 문법적으로 이거 다른 거, 이거 틀린 겁니다. 심각한 오류예요. 이거는요. 분사구가 뭔지도 모르고 쓰는 아주 무식의 극치입니다. 이거요. 아주 기본이 분사구를 쓰려면 분사구라는 것은 부사절을 줄였다는 말인데 그러려면 양측의 주어가 같아야 이렇게 주어가 날아가 버릴 수 있는 거지. 이거 주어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number of people enrolled ACA coverage가 이거요. 예, 그래서 ACA coverage를 주어로 해야 되겠죠. 이게 살아남으려면 기름이 부어졌다라 그러면 그 ACA coverage가 주어로 나왔어야 되는데 하여튼 이 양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보조금이 지불되니까 보조금 ACA ACA에서 등록된 사람 숫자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2021년으로 to around 24 million this year. 금년에 2,400만까지, 대략 2,400만까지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 잘 알려진 사실인데 원래요 4천만 명의 보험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서 4천만 명 그것을 좀 다 없애버리려고 오바마 대통령이 굉장히 고심 끝에 결단을 해가지고 이 ACA 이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그런데 대충 한 2천만 명만 해결을 하고 나머지 2천만 명은 남아 있었는데 지금 2,400만이 됐다는 것은 여기에다가 플러스 또 400만 정도가 또 해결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 현재로, 금년 현재로 이 의료보험료를 좀 깎아줌으로 해서요. 그다음에 among the states with the fastest growth, 그래서 이 소위 말하는 오바마 케어에 오바마케어에 가입한 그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른 주 중에는 어떤 주가 있냐면 Republican leaning ones, 공화당 쪽으로 기우는 주들이 있는데 such as Texas, Georgia, Mississippi and Tennessee 이런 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아이러닉하다는 거죠. 역설적이다 이건데 lawmakers are under a time crunch. 의원들이 지금 시간의 압박을 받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on November 1st, 11월 1일에는 consumers can start shopping for, 소비자들이 쇼핑을 시작할 수 있는 for next year's coverage. 내년도 보험 부보 어느 보험에 가입할 것인지에 대한 쇼핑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some consumers have already started ing 일부 소비자들이 이미 시작을 했죠. Receiving notice, 이 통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About next year's premium. 내년도 의료보험료 보험료가 premiums죠. Senator Josh Hawley, Republican Montana, sorry, 미주리입니다. 미주리주의 그 Attorney General 법무부 장관 지냈다가 이제 그 공화당 상원의원이 되는 아주 샤프한, 아주 똑똑한 젊은 상원의원이 뭐라고 그랬냐면 his view is, 자신의 견해는 뭐냐면 Republicans can't just do nothing. 공화당 사람들이 그냥 아무 일도 안 할 수는 도저히 없다는 겁니다. And let the subsidies, 그리고 이 보조금의 기간 만료되도록 그냥 허용할 수는 도저히 없다는 겁니다. 그랬다가는 표가 다 달아난다는 거죠. 공화당 사람들이요. 공화당 사람들은 그러면 서민 위하지 않는 정당이니 서민을 위하는 제스처라도 좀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공화당 사람들이 그냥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 가지고 그 결과로 이 보조금이 금년 연말에 기간 만료되도록 허용해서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Like in Missouri, 미주리주에서 마찬가지로 the premiums almost double. 이 의료보험료가요, 거의 두 배로 증가합니다. 만약에 내년이 돼버리면 기간 연장 안 하고요. 네. Oh, it's bad. 그것은 아주 나쁘다 이거죠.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이 상황이 그렇게 되면 아주 끔찍하다 이 말이죠. 네, 거기까지요.